할렐루야. 오늘 예배 가운데 오신 우리 성도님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분과 인사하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식사하셨습니까? 전 되게 중요한 문제거든요, 식사에 대해서는요. 어떻게 옆에 분 다 식사하고 오셨다고 합니까? 혹시 식사 안 하시고 오신 분 계세요? 아, 우리 일 끝나고 바로 오신 분들이나 이제 저처럼 말씀을 전할 때 배가 부르면 힘든 사람은 저녁을 못 먹고 이제 끝나고 가서 먹는데, 끝나고 가서 너무 많이 먹지 않는 게 좋겠죠. 바로 자야 또 새벽 예배 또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도 제가 이 식사에 대해서 이렇게 여쭤보고 인사를 하자고 하는 이유는 다른 거 아니고, 식사하고 배가 고프면은 건강한 사람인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laughs> 어른들을 많이 이제, 이제 심방을 가고 만나고 뵙게 되면은, 요양원에서도 얼마 전에도 이렇게 뵙게 되면은 식사를 못 하시잖아요. 그 말을 이제 좀 유식하게 말하면 곡기가 좀 부족하다, 이렇게 끊기게 되면 많이 아프고 힘들 때 배가 안 고프고 입맛이 안 돈다고 합니다. 저는 그런 적이 거의 없어가지고 잘 모르겠는데, 우리 성도님들 모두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늘 식사도 맛있게 하시고 맛있게 드시면서 우리 함께 힘을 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 식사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시작한 이유가 오늘 말씀 때문에 한번 이렇게 인사를 하고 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엘리사 선지자가 지도하고 있는 그 선지자 학교에서 일어난 사건이 배경입니다. 근데 불행하게도 그 땅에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흉년이 일어났어요. 참 마음 아픈 단어죠, 흉년이라는 단어. 흉년이 일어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먹을 것이 없어집니다. 땅에 가뭄이 되면서 먹을 것이 자라날 수 있는 생명력이 없어지게 돼요. 그래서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들이 먹을 것을 구하려고 들로 나가서 그냥 먹을 수 있을 만해 보이는 것들, 그런 것들을 다 가지고 와서 솥에다가 끓여 먹는 그 형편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나라도 과거를 돌이켜보면 이런 시절이 있지 않았습니까? 육이오를 전쟁을 치렀던 그 시절을 보면요, 먹다 남은 음식을 다 모아서 그걸 섞어서 끓여 먹었다고 합니다. 그거를 이제 꿀꿀이죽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죽은 죽인데 뭔가 알갱이 같은 것도 별로 없고 이거를 어떻게 먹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저는 못 먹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걸 어떻게 먹었을까? 근데 보니까 남은 음식을 먹을 수가 없으니까 그냥 팍팍 끓여가지고 그냥 들이마시듯이, 정말 죽처럼 그런 건 맛이 아니라 그냥 물처럼 그냥 들이켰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와 비슷한 음식이 있습니다. 지금은, 지금도 잘 먹고 있는 음식이에요. 뭘까요?
에? 스프? 아니, 스프 말고요. 네, 부대찌개. 부대찌개 아시잖아요. 부대찌개가 왜 부대찌개죠? 미군 부대에서 남은 것들, 아니면은 이제 거기서 보급품들을 몰래 몰래 이제 빼돌려서 그냥 다 한 번에 끓여 먹은 거예요. 근데 너무 맛있었나 보더라고요. 이게 점점 변화되면서 부대찌개, 그게 시작이라고 합니다. 지금 저도 그렇지만 지금 부대찌개 먹자고 하면은 어디로 갈까? 의정부로 갈까? 거기가 이제 유명하잖아요. 의정부 부대찌개가. 거기로 갈까? 아니면 어디로 갈까? 그리고 부대찌개 시켰을 때 그 위에 토핑을 뭘 올려 먹을까? 라면을 넣어 먹을까? 아니 여기는 무한리필하는 데니까 라면 몇 개 더 먹을까? 육수 더 줄까? 이런 생각을 하지만 저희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런데 전쟁을 겪고 그 아픔을 겪었던 어른들의 세대는 어쩌면 그 음식을 보면서 참 옛날 생각을 하며 가슴이 아픈 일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이 딱 그런 상황이었어요. 열왕기하 사 장 삼십구 절 사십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채소를 캐러 들에 나가 들포도 덩굴을 만나 그곳에서 들호박을 따서 옷자락에 채워가지고 돌아와 썰어 국 끓이는 솥에 넣되 그들은 무엇인지 알지 못한지라. 이에 퍼다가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였더니. 자, 우리나라에서도 오십 년대, 육십 년대 이때는 먹을 것이 없어서 온갖 것을 가져와서 그냥 죽을 만들어서 끓여서 먹었던 것처럼 엘리사의 제자들도 들에 나가서 아무거나 다 가져다가 넣어서 끓여 먹게 됩니다. 근데 부작용이 생겼어요. 문제가 생기게 되는데 어떤 문제냐면 열왕기하 사 장 사십 절 우리 하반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무리가 국을 먹다가 그들이 외쳐 이르되 하나님의 사람이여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 하고 능히 먹지 못하는지라. 워낙 먹을 게 없다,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것도 저것도 따지지도 않고 그냥 먹을 수 있어 보이는 것처럼 생긴 거는 다 집어넣게 되면서 큰 문제를 맞이하게 됩니다. 분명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솥에 끓였는데 그것은 사람이 먹으면 죽을 수도 있는 독성이 가진 음식이었던 거예요. 독버섯도 그렇게 생겼잖아요. 너무 이쁘게 생겼는데 이걸 먹으면은 몸에 독이 퍼져서 안 되는 음식들이 꼭 있잖아요. 어, 이거 먹어도 될까 하고 야생에 가서 먹었다가 큰일 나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을 넣고 끓였던 거예요. 그래서 솥에 죽음의 독이 있나이다라고 외친 것이었습니다. 이 말씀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 이 시대가 이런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사람들을, 사람들을 죽게 만드는 독이 곳곳에서 우리를 위협하는 시대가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가 아닐까. 분명히 먹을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죽음의 독이 있어서 먹지 못하는 음식이 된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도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너무 살기 좋은 시대가 되었지만 사람을 죽게 하는 독이 사방에 가득해서 우리와 우리의 자녀들을 위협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되었습니다. 저희 뉴스를 많이 보면은 뉴스나 이제 요즘에는 사건들만 따로 다루는 것들이 참 많이 나오잖아요. 뭐 사건 반장이든 뭐 추적 육십 분이든 뭐 이런 것들을 자 보다 보면요, 믿기 어려운 범죄가 일어나는 것들이 많이 해요. 근데 이제 그 범죄자들의 나이가 청년들의 나이나 청소년들의 나이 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청소년들 사이에서도 마약 거래가 일어나고 그걸 빌미로 부모를 협박해서 돈을 뜯어내는 사례까지 있다고 뉴스를 본 적이 있습니다. 이런 근데 청소년의 마약 거래가 드라마라도 드라마로도 만들어졌더라고요. 너무 아무렇지 않게요. 그런 것을 접할 수 있는 시대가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물론 아직은 만연한 범죄라고 말하기 어렵겠지만 이런 일들이 어딘가에서 벌어지기 시작한 현실이라면 이는 먹으면 죽는 독을 솥에 다 끓여서 먹는 것과 같은 상황이 아닐까요? 독과 같이 유해한 것이 너무 많아서 어쩌면 오늘날 우리들의 자녀들을 교육하기가 좀 힘든 시대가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육신을 파괴하는 독이 든 음식이 많지만 진짜 무서운 것이 뭐냐? 육신도 파괴하겠지만 우리의 영혼을 파괴하는 독이 든 음식이 너무나도 그럴듯한 모양으로 사방에 가득하다는 것입니다. 먹으면 죽는 잘못된 가치관과 잘못된 세계관을 너무나도 그럴듯하게 포장하여서 사단이 끊임없이 우리의 자녀들에게 먹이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자, 스티브 윌킨슨이라는 사람의 은밀한 세계관이 책이 있습니다. 이 책의 부제를 이렇게 보면요, 우리를 조종하는 여덟 가지 이야기라고 합니다. 자, 이 책의 목차를 보면 우리를 조종하는, 조종하며 위협하는 여덟 가지가 무엇인지 그 핵심점을 잘 정리를 해놨어요. 그냥 목차만 봐도 딱 나올 수 있게. 첫 번째 세계관이 뭐냐면요, 개인주의입니다. 많이들 느끼시죠? 우리라는 단어가 많이 사라지고 나라는 단어가 많이 나타나게 되었어요.
한마디로 딱 표현한 이 스티븐 윌킨스는 어떻게 표현했냐면, 나는 우주의 중심이다. 내 중심으로 다 돌아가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자기 자아를 너무 높은 곳에다 두고 사는 것 때문에 많은 부작용이 생기고 있다라는 전문가의 글을 본 적이 있는데, 나는 우주의 중심이라는 이 세계관에서부터 이런 부작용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잘못된 세계관은 소비주의입니다. 이거 어떻게 설명했냐면, 나의 소유물이 곧 나다. 즉 내가 입고 내가 입는 옷이 나고, 내가 차는 타가, 차가 나고, 내가 착용하는 액세서리가 곧 나라는 가치관이다 라는 거예요. 쉽게 한 단어로 얘기하면 허세죠. 내가 차, 내 상황은 이런데 내 차는 이렇고, 이런 말에 또 이제 카푸어라고도 있잖아요. 집은 없는데 카만 가지고 차에서 먹고 자고 사는 사람들. 이런 잘못된 가치관을 주입하는 현실이다 보니까 현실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내면이 병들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세 번째는 과학적 자연주의예요. 특징은 오직 물질만이 중요하다라고 정의합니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정리를 하는데 눈길을 끄는 단어가 하나 있는데 바로 뉴에이지였습니다. 뉴에이지는 이렇게 설명해 놨어요. 우리도 신이 될 수 있다. 허무맹랑한 이야기죠. 이 책을 보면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시대가 얼마나 위험한지 이보다 잘 표현한 것이 없었습니다. 세상이, 세상은 이런 잘못된 가치관을 주입시켜서 영적으로 독이 든 음식을 먹이려고 하고 있어요. 이런 시대다 보니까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기가, 또 우리의 자녀들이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기가 어려워졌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위협, 위험하고 불안한 세상에 발을 담근 채 살아가고 있어요. 이런 혼탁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으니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영적으로 더 민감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쉽게 흔들리고 유혹에 넘어가서는 안 돼요. 영적으로 민감하게 분별하고 잘 무장하여서 겉보기로는 쉽게 판단하기 어려운 독이 든 음식을 주입하려는 세상과 맞서 싸워야 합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죽음의 독이 있다고 우리는 외쳐야 돼요. 이런 시대에 독이 든 음식을 먹이려는 세상의 유혹에 쉽게 무너지지 않을 뿐만이 아니라 계속적으로 건강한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위해 우리가 기억하고 실천해야 될 두 가지 대안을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공동체 살리기입니다.
자, 엘리사가 행한 사역을 이렇게 돌아보면요, 공동체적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다급한 상황에 엘리사 선지자에게 찾아와서 절규했던 여인의 죽은 남편도 엘리사와 함께 공동체를 이루던 제자였고, 오늘 본문의 사건도 선지자 학교에서 일어났었던 일입니다. 우리나라, 우리로 치면 뭐 이제 신학교에서 공부하던 신학생들이 함께 먹는 음식과 관련해서 사고가 일어났고, 그 일로 위기에 빠진 그들을 위해서 엘리사 선지자가 기적을 베풀어준 사건이 바로 오늘 이 얘기입니다. 우리 열왕기하 사 장 사십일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사가 이르되 아멘. 그러면 다음에 나오는 사건 역시 음식과 관련된 사건인데, 어떤 사람이 처음 수습, 추수한 빵 스무 개와 자루에 담은 채소를 엘리사에게 선물을 하게 됩니다. 그러자 엘리사는 그것을 같이 있는 사람들에게 나누어 먹게 했죠. 문제는 이제 공동체 식구가 백여 명이나 되는데 나눠줄 음식이 적었다라는 거예요. 이럴 때 역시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기적에 힘입어 그 구성원들을 풍족하게 먹이게 됩니다. 우리 열왕기하 사 장 삼십삼, 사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환이 이르되 내가 어찌 이것을. 엘리사는 또 이르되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이처럼 엘리사가 공동체와 그 구성원들을 섬기는 사역을 펼쳐가는 모습을 보며 참 도전이 되었습니다. 특히 기근으로 먹을 것이 없어 고통받던 그들을 위해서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선포하는 이 대목에서 가슴이 뛰었어요. 왜냐하면요, 위기를 만난 이 시대에 우리의 교회가 해야 할 선포가 바로 이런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 독이 든 음식이 난무하는 이 현실에서 그것을 깨끗하게 정화하고 치료하며 공동체적으로 안심하고 먹을 수 있게 하고, 또 다른 한편으로는 건강한 음식을 만들어 무리에게 주어 먹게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 그들이 먹고 남으리라 하셨느니라라고 하는 그 풍요로운 선포를 할 수 있는 그 능력을 우리는 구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의 교회가, 교회 공동체가 건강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공동체가 치유되면요, 그 안에 있는 독이 사라지게 되고 말씀으로 풍성히 먹고 마시는 개개인의 치유가 일어나게 됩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 공동체적으로, 공동체적으로 예배를 드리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개별적으로 개인적인 은혜도 당연히 필요합니다. 하지만 공동체적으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누릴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하고 기도하고 전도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함께 치유되고 함께 회복되는 아름다운 공동체의 회복을 위해 기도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이 모여서 치유되고 공동체가 회복되어 그곳에서 독이 든 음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불리 먹이는 그 충만한 역사가 우리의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 은혜 받은 자로서 책임감을 느끼기입니다. 자, 엘리사의 그, 엘리사는 그의 스승 엘리야가 세상에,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내가 무엇을 너에게 해주랴 라고 묻자 엘리사는 이렇게 요청합니다. 열왕기하 이 장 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건너매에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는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아멘. 자, 지금 엘리사는 탐심이 가득해서 스승이 이룬 성과에 갑절을 달라고 하는 걸까요? 아, 내 우리, 우리 스승님보다 더 잘하고 싶어, 더 욕심나, 그러니까 그걸 갑절이나 주세요, 이렇게 말한 걸까요? 히브리어로 갑절은요, 두 몫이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절을 주소서라는 것은 두 몫을 주소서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게 뭐냐면 구약의 장자의 권한과 연관된 표현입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장자에게는 두 몫을 줘야 한다라고 지침이 있어요. 즉 엘리사가 구하는 갑절의 능력이 뭔가 하면 자신의 자기 스승의 사역을 공식적으로 계승받기를 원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런 고백이에요. 스승님, 당신이 얼마나 신실한 하나님의 종이었는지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당신의 그 놀라운 정신과 능력과 영감을 그대로 저에게 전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제가 스승님의 후계자가 되길 원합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또한 두 몫의 장자의 권한과 두 몫이 이제 장자의 권한과 관련이 있는 만큼 두 몫을 달라는 엘리사의 요구 속에는 장자의 책임을 다하겠다는 자기 선언도 담겨져 있습니다. 구약을 전공한 한 교수님이 이것과 관련해서 이렇게 글을 썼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장자는 권한과 책임이 있습니다. 권한은 다른 형제보다 재산을 두 배로 받는 거예요. 책임은 받은 재산으로 형제들을 돌보는 부모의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고 그들은 돌봄이 필요했습니다. 엘리사는 그것을 하겠다고 스승에게 이야기했고 스승은 마음껏 그를 축복했습니다. 자, 장자권은요, 우리들도 저희들도 우리 이 한국 대한민국에도 장자가 많이 있잖아요. 권한과 많은 것들을 있다고 하지만 지금 막 재산 분배하는데 다르게 주면 난리 나죠. 아, 누가 형이라고 더 줘야 돼? 첫째라고 더 주면 어떡하냐고. 똑같은 자식 아니냐고. 많은 가슴 아픈 일들이 일어납니다. 그런데 이 구약시대 때는 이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은 장자권은요, 아버지의 재산을 더 많이 받는 것에 대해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장자에게는 다른 형제들보다 두 몫을 더 받는다는 특권도 있지만 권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책임도 함께 있다라는 거예요. 이 글을 보면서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 말씀이 떠올랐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알지 못하고 맞을 일을 행한 종은 적게 맞으리라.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할 것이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엘리사가 구했던 갑절의 영감 안에는 많은 바라, 많이 받은 사람이 져야 하는 책임감도 내포되어 있다라는 것을요. 우리가 새벽 제단을 쌓으며 그 시간에 받은 은혜는 나를 만족시키는 것에 끝나지 말고 그 받은 은혜의 물줄기를 우리의 이웃들을 섬기는 원동력으로 삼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은혜 받은 자로서 누리는 특권이자 책임인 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영적으로 독이 든 음식을 먹이려고 혈안이 된 이 시대에 대항할 수 있는 교회 공동체를 세워가고 그 건강한 교회가 우리 Sakang교회가 되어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건강한 치유와 회복이 일어날 수 있도록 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엘리사 선지자처럼 갑절의 영감을 구하고 누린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책임감을 회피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책임이 오면은 늘, 아, 내가 이걸 왜 책임져야 돼? 아이, 네가 책임져. 책임을 전가하는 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먼저 은혜 받은 자로서 책임을 질 수 있는 자가 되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따가 마지막 찬, 결단 찬양으로도 하겠지만 부름받아 나선 이 몸, 이 찬양 잘 아시죠?
어느 순간 이 찬양을 많이 안 부릅니다. 옛날에는 이제 이 찬양의 삼 절의 가사를 보면요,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는 제가 지고 가오리다. 그리고 이어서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라. 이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예전에는 이 찬양에 헌신 예배할 때는 거의 주제곡 수준일 정도로 푸른 바다 나선이 엄청 힘차게 불렀던 기억이 납니다. 아, 제가 부르진 않았고요. 많이 들었어요. 그런데 어느 순간 기피되는 찬송가가 되고 말았어요. 왜 그럴까요? 이 찬송의 가사와 같이 살 수 없기 때문입니다. 책임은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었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이제 이 찬송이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로서 책임감을 가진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개인이 은혜 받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요즘 말로 하면 각성할 필요도 있지만 교회 공동체적으로 임하는 특별한 은혜 또한 우리는 누릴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이 가장 좋은 때 아닌가요? 제가 왜 지금이 가장 좋은 때라고 할까요? 제 머리 위에 현수막이 있죠. 공동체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게 많잖아요. 자, 새생명 전도 축제 때 아주 우리가 공동체적으로 정말 은혜 받을 수 있는 귀한 시간 아닙니까? 아, 저만 그렇게 생각하나 봐요. 같이 생각하면 좋겠어요. 우리가 밑에 이름을 적진 않았지만 내가 할 수 있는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나와 임하는 은혜를 사모하며 복음을 전하는데 그 자리에 나와 함께 뜨겁게 기도하고 뜨겁게 복음을 전하며 공동체에게 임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한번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어, 좋은 기회잖아요. 함께 할 수 있는, 함께 힘을 낼 수 있는, 나 혼자서 어려울 때 누군가 옆에서 같이 할 때 힘을 낼 수 있는 좋은 시기 아닙니까? 날도 이제 선선해지고 전도하기 딱 좋은 날이잖아요. 호응 좀 해주시면 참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함께 정말 했으면 좋겠어요. 함께 힘을 내서 함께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받은 그 일로, 그 일이 계속되어서 갑절의 영감의 은혜를 누린 우리들이 이제 깊은 책임감을 느끼며 우리 Sakang교회가 이 땅에 희망을 세워나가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늘 기도하며 힘쓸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